안녕하세요. 안 되지. 아, 나 왠지 오늘 느낌이 트럭 한번 치일 것 같지? 커피게임 천원 감사합니다.
기다려. 만나러 갈게.
아, 조졌다. 오메가 미션이 코앞인데 지금 큰일 났네. 지금이니! 아, 어떡하지? 도망갈까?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점수? 어떡하지? 아, 도망갈까? 에라 모르겠다, 박아 그냥. 실패할 수도 있는 거지 미션. 그죠? 도망친 곳에 낙원 따윈 없습니다. 이거 도망가면 막 외과만 날 수도 있다고. 샤오유. 이게 뭐니? 폴타나? 아, 개망. 아, 내 오메가 미션! Nice. 안 nice. 한 삼 승 정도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얼마 안 남았는데. 응? 와, 이거 어떻게 막으셨어요? 살았다. Nice. 역전 찬스. 기회가 왔어요. 또 hi. Nice. 으. 아니? 뭐야, 어떻게 정면으로 맞았지? 아, 카운터 났구나. 괜찮아, 괜찮아. 침착, 침착. 침착! 어! 헛! Nice.
K O. Fight.
엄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당황하지 않았죠? 그냥 평소처럼 평온하게 그렇게 게임하세요. 아니 원투원투 한 게 왜 침착하지 않은 거야? 굉장히 침착했는데 상대의 발악을 막는 완벽한 방법이었는데? 이래서 철권 잘 모르는 사람들이랑 얘기가 안 통해. 얘기가. 나이스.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잘못했어요. 뭔가 이거 될 것 같은 이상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실수했어요. 죄송해요. 안 되지! 오 소리! 제발 두 판만. 아이씨 커킥 썼는데 씨. 와, 오른손을 부시네 계속. 덮치고 꺾어! 여기도 꺾어! 여기도 접어주고! 후속심리 옆구르는 거 레드 찍어주고! 한 다음에 아래킥이 안 닿네. 이런 개 같은 뚫어버려. 좋아요. 뿔치기. 아래킥 안 닿네 저게. 엄청 머네. 죄송해요. 나이스. 싸게 먹혔다. 이 정도면. 오! 오! 방금 딴손 노린 건가? 아씨. 응? 나이스 콤보. 안돼! 십 단 안 쓰고 하단 하단 갑니다. 머슬. 어? 아, 잘 막았지만 딜캐가 이상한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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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잽으로 끊어버려. 하단 하단. 오, 나이스. 뭐야 이거. 대가리! 캬! 개망. 아, 제발. 긴장하지 마. 롱다리. 롱다리. 헐!
야, 이건 진짜 개오바임 이거 진짜. 아, 너무 가까이서 막았어. 아, 제발. 아! 어! 아! <laughs> 아, 승승패패패. 아, 괜찮아요. 침착. 침착, 침착. 침착은 개뿔. 저 폭탄 터지면 삐질 수도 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그냥 참고만 하세요. 막 신경 쓰라고 하는 말은 아니고 삐질 수도 있다는 거. 오프라인에서 샤이님 만나면 인사 안 할 거임. <laughs> 내 점수. 아, 지금 한 반 정도 삐졌어요 이거. 이제 오프라인에서 원래는 어 샤이님 안녕하세요 였는데 그냥 어 샤이님 여기서 끝임. 이제 한 번 폭탄 더 터진다? 그러면 어 거기서 끝이고, 한 번 더 터진다? 어도 없어 그냥. 알아들어요? <laughs> 아이씨, 다 틀렸어 이씨. 어? 아씨, 오, 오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어, 이제 어 샤이님에서 어까지 내려갑니다. 얼마 안 남았다잉. 우와 씨. 응. 중단킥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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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 어예요 저희 관계는. 어? 아, 내 오메가 <laughs> 언제가. 저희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오메가를 찍으면 돼요. 그러면 모든 관계가 회복될 거예요 아마도. 좋아요. 방금 판은 저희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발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다시 인사하고 지내죠. 저도 굳이 샤이님을 막 밀어내고 싶지 않거든요. 오! 이건 나에게 기회야! 엉 나이스! 저희 관계 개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끝날 관계가 아니지. 철권으로 맺어진 인연인데 말이죠. 그게 있습니다. 그 학연, 뭐더라? 지연, 흡연, 철연이라고, 예, 있거든요. 오, 나이스!
이번에 오른잡기 완벽하군. 오도독! 오른잡 다음에 양손 써버리기. 이거 절대 못 풀어요 진짜. 이거 풀면은 철권의 신임. 어 다시 어 샤인님까지 올라왔네요. 좋습니다. 어 샤인님 이제 인사하는 관계까지 가야 될 텐데. 지금이니! 아 씨발 왜 공중에서 하자! 이야 씨발. 아 롤링 성공시 미션 감사합니다. 헛킥 타이밍 나쁘지 않았는데 왜 저기서 공중 판정이. 슬프구만. 갑니다 롤링! 앙! 까비. 한 번 더! 롤링! 아 에라이씨. 화면기? 아이 쉣. 투, 원.
아 뭐예요 손 치워요.
오차! 한 번 더! 그렇지. 아, 우기야 천원 고맙다. 롤링 미션 실패. 쉽지 않구만. 덕분에 좋은 정보를 알았어요. 롤링을 푸시는군.
미션 실패.
벽으로 셋 옆구르기 하는 거 잡아주고. 아, 야 뭐해 이타. 괜찮아 괜찮아. 침착 침착. 호민기 침착 침착. 하단 다 줘 그냥. 어차피 하단 약하잖아. 하단 다 줘. 하단 다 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 침착. 어떻게 막았노? 안 죽겠지? 안 죽겠지? 안 죽겠지? 설마 이걸 죽일 수 있나? 안 죽겠지? 대박. 홍보력 소름. 어! 어! 카운터! 벽 어딨지? 바로 앞에 있네요. 왼잡기 까비. 괜찮아 괜찮아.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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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덮쳐버려! 어떠떠! 에라라라! 어! 아! 오 살았다. 아. 카운터.
Low kick, low kick 박아버리고 캐치해버리고 아래킥 서비스 두 번. 아, 이 집, 아, 이 집 인심 넉넉해요. 아래킥 서비스 계속 챙겨주죠. 레드 조심, 레드 조심해주면서, 레드 조심해주면서 대시로 겁 한번 주고 짠손 중단 잽 잽 짬발. 안 죽었어! 기상킥! 롤링 성공시 감사합니다. 일부러 두 번 돌기. 가자. 가버려! 리짱! 아, 가버려! 아, 마무리! 개꿀! 홍콩행 비행기에 탑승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저거 일 타만 쓰면 뜨지 않나? 다음에 한번 뛰어봐야겠다. 레드 찍고 기다려. 괜찮아요. 나이스! 관계 개선 중. 어? 샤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괜찮아 괜찮아. 짬발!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전혀 긴장하지 않았죠? 좋은 분위기로 가자고. 좋아요. 좋아요. 카운터. 헐! 짬발! 가자! 롤링! 그렇지! 한 번은 걸릴 수밖에 없지! 오메가랑 롤링 동시 성공 가자. 카운터? 카운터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그걸 맞겠니? 이렇게 해주고 잘 기다려요. 짬발! 아리킥 서비스 중단. 어우! 이거거든. 카운터? 오? 롤링 미션 성공했으니까 이제 쓸 필요 없죠? 으! 아! 저에게 힘을 주세요! 철권은 무릎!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아! 끝까지 참아. 극복했다. 극복해버렸다. 아, 롤링 만원 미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두 판? 요번에 이기면 올라갈걸? 요번에 뜰 것 같은데. 아 진짜 미쳤나봐. 이말 왜 이래.